두, 딱! 오케이. 네, 형 이거 진지하게 하는 거 아니에요? 오케이?
알았어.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몽키스패너 이 기 운영진 이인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지난주에 김민성 군과 장예은 양의 생기부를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요. 이제 저희가 의문점이 좀 들었습니다. 이 구십 년대 친구들의 생기부는 이렇게 생겼는데 과연 팔십 년대 사람들의 생기부는 어떻게 생겼을까? 아, 이거에 대한 궁금증이 제가 좀 생겼어요. 그래서 저희 몽키스패너 일, 일 기, 일 기 대장님 송민철 대장님의 생기부를 낱낱이 파헤쳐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그래서 여러분 지금 바로 우리 일 기 대장님 송민철 대장님의 생기부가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일 기 송민철 대장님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숑! 숑! 자, 여러분 저희 일 기 대장님 송민철 대장님께서 도착을 하셨습니다.
와우.
자, 우리 일단은 아마 여러분들께서 우리 일 기 대장님을 처음 보시는 걸 거예요. 자기소개 한번.
안녕하십니까. 저 일기 대장 송민철이라고 합니다. 자, 박수! 네, 저만 박수 쳤네요.
말이 많아요, 그죠?
음, 네.
네, 아, 말이 너무 많아요. 이 송민철 대장님 생기부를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지난 영상과 비교를 해서 팔십 년대 생기부는 이렇게 생겼구나, 구십 년대와 이렇게 다르구나, 그런 걸 한번 여러분들께서 한번 느껴보는 시간을 한번 가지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우.
그리고 그 전에 저희 의상에 대해서 아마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이 의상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이 의상. 이 팔십 년대생이 군대에 갔다면은 한 번쯤은 입어봤을 만한.
깔깔이에서 냄새가 좀 많이 납니다, 여러분. 아, 더러워! 네, 그러면 지금 바로 우리 생기부를 하나하나 낱낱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딱! 오케이. 몽키짱! 자, 첫 번째, 첫 번째입니다. 자, 여러분들 생기부 아시다시피 첫 번째 인적사항 나와있죠. 인적사항인데 송민철 남 팔팔공구공구 팔십팔 년생. 팔십팔 하면 올림픽이죠, 여러분. 팔십팔 올림픽 어땠나요? 아, 네, 팔십팔 그때 태어나서 모르나 봅니다, 여러분.
네.
자, 여기 출결사항이 나와있는데요, 여러분. 아, 일 학년 때 개근, 이 학년 때, 아, 정근이에요, 정근.
아, 정근 아팠어요, 아팠어요.
아, 조, 조퇴를 한번 했는데 왜 조퇴했죠?
네. 다쳤어요. 네, 교통사고 나가지고 다쳤어요, 이 학년.
아, 진짠지 아닌지는 모르죠, 여러분.
네.
그죠? 이거는 아무도 모르는, 아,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수업 일수가 일 학년 때 이백이십이 일, 이 학년 때는 이백십팔 일.
네. 아, 좀 적네요.
아, 그런데 지금 삼 학년 때가 이백칠 일입니다.
네.
왜 십오 일이나 줄어든 거죠? 네, 잘 모르시나 본데.
어.
수상 경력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수상 경력이 굉장히 많습니다. 거의 지금 거의 세 페이지가 넘어가는 상황이, 여러분들 생기부에 수상란이 교내상과 교외상이 따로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많습니다.
이 구십 년대생들 생기부는 이렇지 않거든요, 여러분. 교외상 중에서 하나 지금 눈에 띄는 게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네.
이천육 년 오월 십칠일 제십일 회 양성평등 글짓기 대회를 참여했는데 은상을 탔어요.
네.
왜 양성평등 대회인데 금상을 타지 못하셨죠? 양성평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길래 금상을 못하시고 은상을 타신 겁니까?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금상을 탔었어야 되는데.
네, 맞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사과 말씀 한번 드리시죠.
네. 네.
네.
네, 전국에 계신 저희 몽키너 여러분들께 제가 양성평등 글짓기에서 이천사 년인가요?
이천육 년입니다.
이천육 년이요? 네, 이천육 년에 네, 은상밖에 타지 못해서 <laughs> 대단히 죄송스럽고요.
네.
어.
이천육 년 오월 이십칠일에 지금 제칠 회 전국 지리올림피아드 충남 지역 예선에 나왔다고 합니다.
네, 나왔죠.
네.
결과는 어땠나요?
근데 이때가 제 생일이거든요. 저는 이때 아마 제 초등학교 친구들과 피자와 치킨을 먹고 있었을 텐데, 송민철 대장님께서는 전국 지리올림피아드 나가가지고 지금 어, 눈에 띄는 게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눈에 어, 이천사 년 칠월 이십이일 날, 이천사 년이면 제가 일곱 살 때죠.
뭔가
고등학교에서 교내 토론 아카데미에 참여를 하셨습니다.
와,
근데 왜 은상을 타셨죠?
두둥. <laughs> 어, 해줘.
아, 아, 몽키창! 대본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너 뭔 말하는지 모르겠어요.
백 퍼센트 애드리브입니다. 뚱! 이천사 년도에 사회과 경시대회 은상을 탔는데 이천오 년도 사회과 경시대회 금상을 탔습니다.
스토리텔링 쥐고요.
비결이, 비결이 어떻게 되는 거죠?
네. 아, 비결은 어, 교과서 위주의 공부. 선생님 말씀 잘 듣고요.
아,
열심히 이비에스와 함께 공교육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여러분들도 선생님 말씀 잘 듣고 교과서 위주로 공부하면 일 년 만에 경시대회 은상에서 금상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네. 일단은 은상은 타셨어야 돼요.
네, 맞습니다.
네. <laughs> 그렇죠.
동상에서 은상으로 올라가는 건 모르겠지만 은상에서 금상으로 올라가는 거, 그거는 보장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가능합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은상을 먼저 타십시오. 진로 지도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생기부를 보시면 진로 지도 상황에 특기 및 흥미가 나옵니다. 자, 송민철 군의 특기 일 학년 때 배드민턴이라 되어 있었는데 이 학년 때 삼 학년 때 플룻으로 되어 있어요. 말도 안 되죠, 그죠? 이거에 대한 해명 부탁드립니다.
네, 플룻을 오래 했었어요. 진짜 플룻을 할 줄 압니다.
어, 뭐, 특기 및 흥미 그거 정도는 제가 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몽키창! 진로 희망을 보면 좀 문제점이 드러나긴 합니다. 일 학년 때 경찰, 이 학년 때 경찰이라 돼 있는데 삼 학년 때 경찰 공무원? 경찰과 경찰 공무원 뭐가 다른 겁니까?
뭔가 좀 있어 보이고 싶었습니다.
아, 두 글자는 있어 보이지 않고 다섯 글자는 있어 보인다는 말씀이십니까? 그럼 지금 대한민국 경찰을 무시하고 대한민국 경찰 공무원에 대한 지금 존중만 표하는 겁니까 지금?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laughs>
몽키창! 오늘 우리 송민철 대장님의 생기부를 한번 파헤쳐봤는데, 자, 이 생기부에 대한 송민철 대장님의 한 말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때 생기부에는 좀 지금이랑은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도 열심히 했고 지금도 저희 이렇게 몽키 함께 하면서 열심히 하고 있다는 점, 피치 못하게 이인구님의 생일에 그날 왜 동상을 탔을까?
저도 이제 옛날로 잠깐 돌아가 보는 그런 경험을 갖게 돼서 너무나 좋았고요. 다음번에는 이인구님의 생활 기록부를 제가 낱낱이 파헤쳐서 왜 은상은 못 받았나, 왜 예선에서 떨어졌나, 이런 거 있으면 반쯤.
아. 오늘 우리 송민철 대장님의 생기부에 대해서 한번 파헤쳐 보았습니다. 굉장히 많은 의욕을 갖고 있는 생기부지만 이 몽키스패너를 세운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존경하는 바입니다. 네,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여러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서 다음번에는 또 다른 여러분들께서 어? 이 사람의 생기부가 궁금하다, 이 사람은 어떠한 고등학교 생활을 했을까? 에 대한 궁금증이 남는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낱낱이 파헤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몽바! 오케이.